8월 22일 새벽기도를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고백하실까요? 함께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526장 찬송하겠습니다. 찬송가 526장. 526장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목마른 자들아 다 이리 오라. 이곳에 좋은 샘 흐르도다. 힘쓰고 했음이 없을지라도 이 샘에 오면 다 마시겠네. 이 샘의 솟눈물 강같이 흘러 온 천하 만국에 다 통하네. 빈부나 귀천이 분별이 없이 다 와서 쉬고 또 마시겠네. 생명수 샘물을 마시고 자마다 목 다시 마르지 아니하고 속에서 솟아나 생수가 되어 새 영원히 솟아 늘 풍성하리. 이 샘의 이름은 생명의 샘물 저 수정빛같이 늘 맑도다. 어린 양 보좌가 근원이 되어 생명수 샘이 늘 그치지 않네. 아멘. 오늘은 예레미야 16장 1절에서 13절의 말씀, 10절에서 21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예레미야 16장 10절에서 21절의 말씀. 내가 이 모든 말로 백성에게 말할 때 그들이 내게 묻기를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이 모든 큰 재앙을 선포하심은 어찌 됨이며 우리의 죄악은 무엇이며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범한 죄는 무엇이냐 하거든, 너는 그들에게 대답하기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너희 조상들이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따라서 그들을 섬기며 그들에게 절하고 나를 버려 내 율법을 지키지 아니하였음이라.
너희가 너희 조상들보다 더욱 악을 행하였도다. 보라, 너희가 각기 악한 마음의 완악함을 따라 행하고 나에게 순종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내가 너희를 이 땅에서 쫓아내어 너희와 너희 조상들이 알지 못하던 땅에 이르게 할 것이라. 너희가 거기서 주야로 다른 신들을 섬기리니 이는 내가 너희에게 은혜를 베풀지 아니함이라 하셨다 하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나 보라, 날이 이르리니 다시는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지 아니하며 이스라엘 자손을 북방 땅과 그 쫓겨났던 모든 나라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리라. 내가 그들을 그들의 조상들에게 준 그들의 땅으로 인도하여 들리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내가 많은 어부를 불러다가 그들을 낚게 하며 그 후에 많은 포수를 불러다가 그들을 모든 산과 모든 언덕과 바위 틈에서 사냥하게 하리니 이는 내 눈이 그들의 행위를 살펴보고 그들이 내 얼굴 앞에서 숨기지 못하며 그들이 죄악이 내 목전에서 숨겨지지 못함이라. 내가 우선 그들의 악과 죄를 배나 갚을 것은 그들이 그 미운 물건의 시체로 내 땅을 더럽히고 그들의 가증한 것으로 내 기업에 가득하게 하였음이니라. 19절부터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 나의 힘, 나의 요새, 환난 날에 피난처시며 민족들이 땅 끝에서 주께 이르러 말하기를 우리 조상들의 계승한 바는 허망하고 거짓되고 무익한 것뿐이라. 사람이 어찌 신 아닌 것을 자기의 신으로 삼겠나이까 하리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보라, 이번엔 그들에게 그들로 내 이름이 여호와인 줄 알게 하리라. 아멘. 여러분의 신앙생활 하시면서 별 어려움을 겪지 않으시는가요? 참 신앙생활이 정말 어렵습니다. 내 속에서 부딪히는 것도 있고 또 삶으로 담아내지 못하는 안타까운 일들로 인해서 참 내 마음이 괴롭고 힘들 때가 있습니다.
어떤 때는 설교를 할 때 제 화면에 비친 제 모습이 가증스럽기도 하고, 그리고 여러분에게 덕이 되지 못해서 참 설교를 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아이러니하다는 생각도 들기도 할 때가 있어서 참 마음이 편치 않을 때가 많습니다. 그렇지만은 또 하나님께서 저 같은 사람도 쓰셔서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게 하시고 무슨 뜻이 계시기 때문에 그 일을 진행하시는 거죠. 저는 가끔 믿음의 사람으로 그리고 또 목사로 여러분도 마찬가지시겠습니다만은 갈피를 잡지를 못하거나 또는 그 사역 자체가 쉽지 않다고 여기시고 내 자신에게 후한 점수를 주지 못한다고 여길 때 주로 보는 말씀이 예레미야입니다. 예레미야의 말씀은 참 여러 가지 생각하게 만드는 대표적인 말씀 가운데 하나인데, 오늘도 그 말씀이 16장에 드러나 있습니다. 믿음의 삶이 어려운 것은 입술의 고백 때문이 아니죠. 입술의 고백이 아니고 삶에서 이렇게 드러나는 것이기 때문에 힘든 것입니다. 어떤 분이 책을 하나 썼는데 값싼 믿음이다 하는 책을 썼습니다. 값싼 믿음이 어울리지 않는 내용이죠. 값싼 것이 뭐고 또 믿음이 어떻게 값쌀 수 있는가. 그 양반도 자신의 입장에서 자신이 믿음의 사람으로 삶을 살면서 또 신학자로 삶을 살면서 하나님 앞에 자신과 또 주변에서 비춰지는 그 모든 것들의 내용들을 접하면서 그가 고뇌에 찬 글을 쓴 것이 바로 이 값싼 믿음이라는 책에 들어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한번 보실까요? 우리가 10절부터 읽었습니다마는 10절부터의 내용은 예레미야에게 왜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심판하시는가? 아무런 문제가 없고 말씀드렸다시피 왕도 요시야로 잘 해나가고 있고 내가 주일도 빠진 적이 없고 11조도 드리고 헌금도 하고 그러는데 도대체 무엇이 못마땅해서 하나님이 내게 그리고 우리 민족에게 이러한 심판을 내리심이 무슨 까닭입니까? 라고 10절에 그렇게 이야기할 것이다. 네가 말을 전하면 이스라엘이 그렇게 항변할 것이다. 아무런 문제가 없죠. 괜히 생각이 복잡해질 때가 있습니다. 어떤 분이 그러더라고요. 이건 참 옛날에 있었던 일인데 목사님이 참 그 설교를 참 열정을 갖고 하셨어요. 저는 참 그러지 못한데 그런 분들이 참 부럽습니다만은 열정적으로 소리를 내서 한 50분가량 설교를 길게 하셨습니다. 그랬더니 이제 목사님이 서 계신데 나가면서 아유, 오늘 그냥 혼났습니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나가더랍니다. 목사님은 두 가지로 생각을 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는 은혜 받았습니다 라고 생각을 하고, 또 한쪽으로는 내가 무엇이 잘못이 있길래 저렇게 호통을 치나, 내가 은혜 받으러 왔지 야단 맞으러 왔나, 그런 생각을 한 것이 아닌가. 목사님은 또 그렇게 묵상을, 그 말을 생각하고 들었답니다. 10절의 말씀이 바로 그런 말씀이죠. 두 번째 해당이 되는 겁니다. 내가 무엇이 잘못이 있는가? 왜 우리에게 이렇게 심판을 내리시는가? 그렇게 말하거든 이렇게 이야기를 해라. 11절, 12절 말씀이죠. 11절 말씀에는 조상들의 죄가 있었기 때문이다. 참 잘 살아야 돼요. 늘 우리가 생각이 되는 것은 내 대에서 믿음을 엉망으로 살면 그 피해가 고스란히 후손들에게 갑니다. 이걸 사람들이 몰라요. 이게 참 하나님은 묘해서 내리사랑이신데 하나님의 심판도 내리심판이죠. 그러니까 말씀드렸잖아요. 믿음의 대를 이어서 사는 사람들이 평탄한 것은 그 조상들이 믿음 생활을 했기 때문입니다. 저 같은 사람은 근거 없이 신앙생활을 해서 참 힘든 거예요.
그래서 참으로 지겹도록 기도하시고 신앙생활 잘하시고 주일 성수는 목숨을 걸고 하세요. 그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제가 여러분을 뭐 하기 위해서 하는 게 아니고, 근데 별로 심각성을 느끼지 않는 것 같아요. 근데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내가 죽으면 그만이지만 내 후손들이 힘든 거예요. 벌써 내가 살아있는데도 믿음의 삶을 안 사는데 내가 죽으면 살겠습니까? 저희 애들만 하더라도 제가 죽으면 믿음 생활 할지 안 할지 몰라요. 여러분 매일 체크할 수 없잖아요. 교회를 다니는지. 아마 안 다니는 게 10중 8구일 겁니다. 아유, 교회를 그럼 안 다녀요? 다니지. 우리 아버지가 장로인데 안 다닙니까? 안 다닐 가능성이 거의 많습니다. 예레미야가 조상들의 죄 때문에 심판을 내리신다고 예레미야에게 말하라고 주님이 얘기하십니다. 그 다음에 더 충격적인 것은 12절 말씀이죠. 그 조상들이 우상을 섬기고 지었던 죄가 지금 조상들보다 너희들이 더 심하게 그 일을 하고 있다. 그러니까 더 좋아진 게 아니라 더 악화된 것이죠. 그 다음입니다. 성경은 꼭 설명을 해놓죠. 어떤 말을 던져놓고 설명을 해놓는 것이 성령의 배려이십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을 수 있도록, 잘 이해할 수 있도록 배려해 놓으시는데, 그 더욱 악을 행하였도다가 뭐냐면 그 다음 내용입니다. 각기 악한 마음의 완악함을 따라 행하고 나에게 순종하지 아니하였다. 네 조상 때에는 그래도 혼을 내면 돌아왔다는 거예요. 우리 옛날에 그러잖아요. 하나님 말씀을 들으면 오금이 저렸어요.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들으면 주님이 곧 오셔서 나를 심판하셔서 정말 지옥에 던져버릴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잘못했습니다. 회개하고 눈물을 흘립니다. 여러분 한번 예배 시간에 보세요. 대표자가 기도를 할 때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지은 죄가 많습니다. 그럴 때 아멘 소리가 나오던가요? 안 나와요.
똑같은 겁니다. 우리가 무엇을 잘못했길래 이 기도에 대해서 아멘 해야 되는가? 사람들의 성향이 12절에 모두가 다 담겨져 있습니다. 그 내용이 뭐냐면 말씀드린 대로 완악함입니다. 그 완악함은 결국 순종으로 이어지지 않고 불순종으로 나타나는 것이죠. 신앙이 어려운 것은 입술의 고백이 어렵기 때문이 아니고 삶으로 드러내야 되는 것이 힘들기 때문에 어려운 것입니다. 주님을 향해서 우리가 고백할 수는 있지만 그 고백의 내용이 고백이 되기 위해서는 삶으로 나타나지 않으면 참 쉽지 않은 일이죠. 예레미야는 오늘 16장을 돌아가셔서 읽어보시면 또 잘 아시는 말씀이겠습니다만은 세 가지 하나님 앞에 행위로 네가 계시를 나타내라 이야기를 듣습니다. 1절로 4절의 말씀이 여러분 잘 아시는 대로 너는 결혼하지도 말라, 자식을 낳지도 말라. 얼마나 자식을 갖는 것이 축복입니까? 결혼을 해서 행복하게 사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입니까? 그런데 평생 독신으로 살아라. 하나님의 명령하심은 선지자로 이 사역을 감당해라. 얼마나 선지자에게 못될 일입니까? 결혼의 기쁨, 자녀를 낳는 그런 즐거움, 그런 것을 느낄 시대가 아니다 하는 것이죠. 그러니 이것을 삶으로 드러내려고 하니 얼마나 어렵겠어요? 두 번째 요청하시는 게 5절로 7절이죠. 초상집에도 들어가지 말고 거기 가서 통곡하지도 말라. 다 죽을 사람인데 무슨 통곡을 하냐. 이미 초상집이다, 이스라엘은. 참 이렇게 같이 얼굴을 대해서 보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참 시대가 완악해져 가는 것 같아요. 이제 하나님의 말씀이 먹히지가 않습니다. 어떻게 좋을지 모르겠습니다. 세 번째가 마지막으로 잔치집에도 들어가지 말라. 무슨 잔치냐 하는 것이죠. 함께 앉아서 먹거나 마시지 말라 하는 말씀을 8절로 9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소위 말해서 행위 계시라고 얘기합니다. 삶으로 드러내는 것이죠. 그러니 예레미야의 입장에서 우리가 생각해 보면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사야는 장가를 가서 애라도 낳잖아요.
그런데 예레미야는 장가도 못 가게 합니다. 당연히 그러니 애도 없죠. 잔치집에도 못 가서 즐거움도 없습니다. 같이 초상집에 가서 슬퍼하는 그런 관계도 맺지 말라고 얘기합니다. 참 이러한 삶을, 그리고 나중에는 말씀을 나중에 드리겠습니다만은 끌려가서 어디에서 죽었는지도 어디에서 객사했는지도 모르고 예레미야 선지자는 어디에서 어떻게 죽었는지 모르고 그렇게 사라져버려 갑니다. 참 예레미야 하나를 보면 믿음의 삶이 꽃길이 아니다 하는 것을 느끼게 되죠. 그러나 주님은 또 그를 통해서 다시 회복의 말씀을 말씀하시는 것이 오늘 우리가 읽었던 14절부터의 포로에서 돌아올 것을 말씀하시는 내용이고 회복할 것을 말씀하시는 내용이죠. 그들을 징계해서 다시 새롭게 쓰시겠다고 하시는 그런 내용입니다. 오늘 이 아침 제가 좀 장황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한 가지만 기도하시죠. 언젠가도 말씀드렸다시피 민수기를 설명드릴 때 우리가 좀 단순해질 필요가 있다 하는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복잡하게 살지 말고 좀 순진하게 살 필요가 있다 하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뭐라고 말씀하시면 잘못했습니다. 뭐라고 징계하시면 제가 제대로 회복해서 살겠습니다. 그렇게 사는 것이 복입니다. 하나님이 이유 없이 징계하시고 심판하시지 않습니다. 누구의 얘기처럼 하나님이 조속간에 마음이 변해서 그렇게 때리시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긍휼의 하나님이고 자비의 하나님이시죠. 삶을 통해서 자신에 대한 사랑을 보시기를 원하시는 게 하나님의 사랑의 내용입니다. 마음이 없는 남편과 마음이 없는 아내와 사는 것은 지옥 그 자체입니다. 그러나 마음을 서로 교환할 때 하나님은 그리고 우리의 삶은 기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기도할 것은 하나님, 내가 좀 더 단순하고 순전하게 하나님을 믿고 따르게 하시고 내 속에 완악함이 없게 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이 오늘 본문을 읽고 우리가 묵상하는 중요한 내용이 아닌가. 주여, 내가 삶으로 당신에 대한 내 믿음의 고백이 나타날 수 있도록, 드러날 수 있도록 하게 해달라고 기도하셔서 하나님께 큰 복을 누리시는 믿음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계셔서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우리를 높이시고 강하게 세우시는 능력이심을 저희들이 고백합니다. 세상이 복잡해지고 발달함으로 인해서 우리도 교묘하게 하나님 이외에 다른 신을 섬기는 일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내게 무슨 죄가 있냐고 하나님을 향해 고개를 들고 항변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전파가 돼도 먹히지가 않는 그런 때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주님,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를 새롭게 빚어주셔서 오늘도 하나님과 동행하며 그 하나님의 말씀의 길을 따라 인생의 축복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 한 주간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형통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충만히 받으시는 한 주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 주님 앞에 기도함으로 나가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여러 가지 기도의 제목을 주시고 우리를 온전하게 세우시려는 하나님의 뜻을 또 발견하게 됩니다. 예레미야에게 주신 행위의 계시의 세 가지를 보면서 우리의 믿음을 삶으로 하나님 드러내는 일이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지를 주님 알게 하셨습니다. 주님, 이 시대를 거스러 하나님의 뜻을 쫓아 사는 것이 얼마나 어렵고 힘든 일인지 주님, 저희들이 실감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이 순전하게 하시고 주님 앞에 하나님 아버지 순종하며 살게 하시고 하나님, 그로 인해서 우리의 삶이 순적하게 주님 이루어지는 은혜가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고 우리의 마음의 완악함, 굳은 마음을 제하여 주시고 주의 부드러운 영으로 역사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의 그 복된 꽃길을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셔서 우리 자신뿐만 아니라 우리의 후손들도 복을 받고 하나님 번성하고 생육하는 은혜의 장본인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